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팔씨름하는 안경사 88TV입니다. 오늘은 탑롤의 가장 기본적인 훈련인 업프러셔 훈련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해 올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업프러셔 훈련하기 전에 이 도복띠를 이용해서 그립 잡는 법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도복띠를 손 안쪽으로 잡아준 상태로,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요 검지 두 번째 손가락 쪽 손등 요쪽 방향으로 무게가 실릴 수 있게, 요쪽 방향으로 무게가 실릴 수 있게 잡아준 상태에서 올려주는 거. 요게 기본 그립 잡는 방법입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검지 이쪽 방향에 무게가 쏠릴 수 있게 잡은 상태에서 여기에 무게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, 이런 식으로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손은 이렇게 다운이 되지 않고 up 상태로 손목을 이렇게 내려주시면 안 돼요. 최대한 세운 상태에서 높게 위쪽으로 높게 하면서 pronation도 같이 주시면 좋아요. pronation도 같이 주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탑롤에서 기본 업프러셔 훈련입니다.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손 모양이 이런 식으로 해서 뽑아 올리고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돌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손만 봤을 때는 이런 형태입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제 제가 방금 설명드린 업프러셔 훈련을 훈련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죠.
앞으로는 기본적으로 기초적으로 팔씨름을 할 수 있는 방법, 훈련 방법을 위주로 올려보겠습니다. 이상 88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